안녕하십니까, 적우선생입니다. 칠월 오일 댕절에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주말에 국내 증시는요, 미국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호조를 보이면서 경기 정상화 기대감은 커졌으나 미국 유월 고용 동향 보고서 발표를 앞둔 짙은 관망세 속에서 양시장 외인 기관의 순매도로 인해서 거래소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한 삼천이백팔십일 점 칠팔 포인트로 마감을 했지만 이십일선을 지지하면서 어, 소폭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예, 반면에 코스닥은요, 외인 기관의 양매도가 있었지만 개인의 어, 순매수로 인해서 플러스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만, 아, 천삼십팔 점 일팔 포인트로 자, 신고가로 이렇게 마감을 좀 했습니다. 자, 앞으로 추가 반등한다면, 아, 천오십에서 천육십, 요게 일 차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예, 이후에 열린 뉴욕 증시는요, 어, 비농업 부분 고용의 시장 예상치는요, 칠십만 육천 명 정도였으나 이날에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유월 비농업 부분 고용이 팔십오만 명으로 예, 고용지표 호조로 인해서 다우산업지수는 플러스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한 삼만 사천칠백팔십육 점 삼 포인트로, 나스닥 종합지수는 예, 플러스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한 만 사천육백삼십구 점 삼삼 포인트로 자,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주 국내 증시는요, 미국 고용 및 소비 심리 개선, 그리고 한국 수출 호조 및 이 분기 실, 기업 실적 전망 상향 등으로 완만한 상승세를 보일 전망이지만 칠 일 공개되는 연방준비제도의 지난달 십오 일과 십육 일 에프오엠씨 회의의 의사록은 시장의 변수로도 작용될 수 있습니다.
자, 지난달에 이십구일 날, 아, 윤석열과 그리고 홍준표가 아, 대선 출마 선언을 했죠. 그 이후에 칠월 일일 아, 이재명이 또 대선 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는 대선, 어, 모두가, 어, 본격적으로 진행될 그런 예정이기 때문에 이전에는 인맥주로 그 관련 테마주들이, 어, 급등을 좀 했었죠. 자, 인맥주들은 요거는 NE능률인데요. 어, 최대 주주가 윤석열 전 총장과 같은 파평윤씨라는 이유로 이렇게 급등을 했던 겁니다. 근데 막상 이십구일 날, 유월 이십구일 날 대선, 어, 도전 선언하면서, 어, 반등의 동력이 사라진 거죠. 재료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급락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인맥주들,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어, 잡음도 있었죠. 뭐 장모, 어, 구속 이런 것까지. 자, 요거는 이제, 어, 이재명의 어, 과거에, 어, 대표, 어, 인맥주가 되겠죠. 이재명. 자, 마찬가지입니다. 칠월 이, 그렇죠? 막상 칠월 일일 날 대선 출마를 선언하니까 반등하지 못하고 장중에, 예, 조정받으면서 이런 좀 이제 반등의 동력이 좀 사라진 거죠. 자, 이렇듯이 인맥주 같은 경우는, 어, 사실은 단기 재료 소멸입니다. 향후, 에, 예를 들어서 이게 다시 한번 반등을, 반등이 되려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대선 주자 중에 일, 이 후보 중, 어, 이재명이 될 수가 있겠고 현재로는 또 윤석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지지율의 그 차이에 따라서 인맥주들은 한번 움직일 수 있겠지만, 자, 극히 좀 힘듭니다. 인맥주가 식으면 이제 정책이 나오죠. 예, 윤석열 정책. 그리고 예를 들어서 현재는 그 뒤에 뭐 홍준표가 일 위가 될지 이낙연이 일 위가 될지 모릅니다. 현재 잣대를 봤을 때는 이재명과, 예, 윤석열이가 두 톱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야권과 여당, 여권 중에 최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사람이 윤석열 그리고 이재명입니다. 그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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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톱이 지지율의 차이에 따라서 이제 올라갈 수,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는 이것보다는, 어, 정책 관련주, 이런 관련주에 대해 들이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예, 부동산 관련돼 갖고는 어, 여러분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뭐 일성건설 뭐 이런 것들, 삼호개발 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은 어차피 부동산 정책이죠. 한국가구, 엔엑스 이런 것들은 이미 다 이미 선반영해서 많이 올라온 겁니다. 부동산 정책이 나올 것이다. 예, 그리고 어, 또 저출산 관련해서 또 뭐 한마디 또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가방, 예, 컴퍼니 이런 것들도 자, 이렇게 급등을 했던 거죠. 자, 그리고 일자리 관련해서 윌비스. 자, 이것도 정책주입니다. 그래서 그 기대 심리로 이만큼 올라왔던 건데, 음, 아무튼 간에 일자리나 뭐 저출산 이거는 기본적으로 매, 매번 대선 주자들이 항상 떠들던 얘기죠. 자, 이미 기대 심리로 올라왔고, 앞으로 정책주를 하려면 신선한 정책주를 아, 해야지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자, 남들이 뭐 얘기 없었던 거, 이니텍 같은 경우는 이재명 경기도 공공배달 육성 수혜주로 부각. 그죠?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이 종목에 또 수급이 들어온 거죠. 자, 그러면서 상한가 친 뒤에 유월 삼십일 날 미리 앞서서 간 겁니다. 이런 정책을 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 예. 자, 그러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여기에 관련된 게 또 코리아센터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비슷한. 자, 이런, 이런 것도 소소한 정책입니다. 예, 소상, 소상공인 공공배달 육성 수혜주로 부각. 아, 똑같이 이니텍이나 이런 것처럼. 자, 이런 정책주들을 미리 선취매를 한 다음에 이렇게 나와, 정책이 나왔을 때 그때 슈팅을 한번 노리는 전략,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여러 가지 정책이 이제 앞으로 대선 주자들 거기서 투톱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분들의 어떤 정책 방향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나올 겁니다. 나오면 거기에 관련된 종목 이런 것들을 어, 선취매하는 그런 전략이 좋아 보여요. 여러 가지 있죠. 음, 만약에 뭐 반도체도 있겠고, 예, 그리고 뭐 민심, 표심을 또 얻기 위해서, 음, 이전에는 그 윤석열이가 또 골목 상인 그 말 한마디 또 한 적이 있었죠. 이런 말 한마디로 이렇게 갑니다. 윤석열 골목 상권 위한 도지, 어, 재생사업에 필요한 필요성의 언급, 예, 이런 걸로 인해서 자연과 환경이 뭐 이렇게 급등을 했듯이, 예, 이런 것들을 정책주를 미리 앞서서 어, 선별해서 앞으로 나올 가능성 이런 것들 보시고 선취하는 전략이 가장 유리해 보입니다. 앞으로는 어, 하반기부터 예, 연말까지는 이런 정책주들을 위주로 이렇게 매매하는 전략이 우세해 보입니다. 자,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정책주 두톱, 현재는 이재명, 윤석열, 예, 그들의 행보 그리고 발언, 아, 이런 것들을 잘 예의주시하면서 예, 정책주를 잘 선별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